세계를 바꾼 고대 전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유명한 고대 전투 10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전투들은 단순한 전쟁을 넘어 역사와 문명을 바꾼 중요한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워털루 전투. 워털루 전투는 나폴레옹의 몰락을 가져온 결정적인 전투입니다. 엘바 섬에서 탈출한 나폴레옹은 재집권 후 유럽 연합군에 맞섰지만 영국의 웰링턴 공작과 프로이센의 블뤼허 장군이 이끄는 연합군에 패배했습니다. 나폴레옹의 군대는 워털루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전투를 벌였으며 치열한 교전 끝에 완전히 격파당했습니다. 이 전투는 나폴레옹 전쟁의 종결을 의미하며 이후 유럽은 빈 체제를 통해 새로운 평화를 모색했습니다. 워털루를 만나다라는 표현은 여기서 유래의 큰 실패나 결정적 전환점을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아우스테를리츠 전투. 아우스테를리츠 전투는 세 황제의 전투로 알려진 나폴레옹 전쟁 중 가장 중요한 전투 중 하나입니다. 나폴레옹은 오스트리아와 러시아 연합군을 상대로 전투를 벌였으며 의도적으로 약점을 노출해 적을 유인한 후 중앙 돌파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연합군의 병력은 약 8만 5천 명, 나폴레옹의 병력은 약 6만 7천 명으로 병력 차이가 있었지만 나폴레옹의 전술적 기지로 인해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전투에서 나폴레옹은 약 3만 6천 명의 적군을 제거하거나 포로로 잡았으며 자신의 병력 손실은 약 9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아우스테를리츠 전투는 나폴레옹의 전성기를 알리는 동시에 유럽 정치 지형을 재편하며 그의 군사적 명성을 공고히 했습니다. 푸에블로 전투. 푸에블로 전투는 스페인 식민지 시대 원주민인 푸에블로족이 스페인의 식민지 정책과 종교적 탄압에 저항하며 벌인 전투입니다. 푸에블로족은 스페인 군대를 몰아내고 한동안 독립을 유지했으며 이 기간 동안 자신들의 문화를 부활시켰습니다. 이 전투는 원주민의 저항 정신과 자주성을 상징하며 오늘날까지도 역사적 중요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푸에블로 전투는 식민지 시대의 억압과 저항을 대표하는 사건으로 현대 원주민 문화의 생존과 부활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스팅스 전투. 하스팅스 전투는 노르만 정복왕 윌리엄이 잉글랜드를 점령하며 벌인 결정적 전투입니다. 잉글랜드의 해럴드 2세는 윌리엄과 맞서 싸웠지만 노르만군의 기병과 궁병의 협공에 무너졌습니다. 윌리엄은 이 전투에서 승리한 후 잉글랜드 왕으로 즉위했으며 잉글랜드는 노르만 문화의 영향을 강하게 받게 되었습니다. 하스팅스 전투는 잉글랜드 역사에서 중세봉건 제도의 확립과 왕권 강화의 계기를 제공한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받습니다. 칸나이 전투. 칸나이 전투는 제2차 포에니 전쟁 중 카르타고의 한니발 장군이 로마 공화국 군대에 맞서 벌인 가장 유명한 전투 중 하나입니다. 한니발은 알프스를 넘어 이탈리아로 진격하며 로마에 큰 위협을 가했습니다. 칸나이 전투에서 한니발은 로마군의 수적 우세를 역으로 이용한 전술로 쌍익 포위 전술을 통해 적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로마군은 약 7만 명 중 5만 명 이상이 전사하거나 포로로 잡혔으며 이는 로마 역사상 최악의 패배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전투는 현대 군사 전략에서도 교과서로 평가받으며 한니발의 전략적 천재성이 돋보인 사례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마는 이후 조직력을 발휘해 전쟁에서 최종적으로 승리하며 서부 지중해 패권을 확보했습니다. 가우가멜라 전투. 알렉산더 대왕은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를 향해 진격하며 가우가멜라에서 다리우스 3세와 대결했습니다. 페르시아 군대는 약 25만 명, 알렉산더의 군대는 약 4만 7천 명으로 병력 차이가 컸지만 알렉산더는 유연한 전술과 기병을 활용해 승리를 거뒀습니다. 알렉산더는 적의 중앙을 돌파해 다리우스 3세를 도주하게 만들었고 이후 페르시아 제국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이 전투는 동서양 문명의 연결을 시작한 사건으로 알렉산더 제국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살라미스 해전. 살라미스 해전은 테르모필레 전투에서 패배한 그리스가 다시 페르시아에 맞서 승리를 거둔 전투입니다. 테미스토클레스 장군은 페르시아의 거대한 함대를 좁은 살라미스 해협으로 유인해 기동력을 제한시켰습니다. 그리스의 3단 노선은 페르시아 함대를 하나씩 격파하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전투는 서양 문명의 발전을 지켜낸 사건으로 평가받으며 이후 그리스 문화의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테르모필레 전투. 테르모필레 전투는 스파르타 왕 레오니다스와 300명의 스파르타 전사들이 페르시아 제국의 대군에 맞서 싸운 전투입니다. 그리스 연합군은 협곡을 방어하며 페르시아군의 진격을 지연시키는 데 성공했고 이는 이후 살라미스 해전과 플라타이아 전투의 승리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스파르타 전사들은 끝까지 싸우며 자신들의 희생으로 자유와 독립을 위한 길을 열었습니다. 테르모필레 전투는 용기, 희생, 저항의 상징으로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마라톤 전투. 마라톤 전투는 페르시아 제국이 그리스 도시국가 아테네를 침공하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스군은 약 1만 명, 페르시아군은 약 2만 명으로 병력 차이가 컸지만 아테네는 강력한 시민군대와 지형을 활용한 전술로 승리했습니다. 특히 그리스군은 양쪽 날개를 강화해 페르시아군의 중앙을 압박하며 적의 전열을 무너뜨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전투 후 승리 소식을 전하기 위해 한 병사가 마라톤에서 아테네까지 약 42km를 달려 우리가 승리했다 라고 외친 뒤 사망한 일화는 오늘날 마라톤 경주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이 전투는 페르시아의 서쪽 확장을 저지하고 그리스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트로이 전쟁. 트로이 전쟁은 그리스 신화와 역사적 사실이 결합된 상징적인 전쟁으로 호메로스의 서사시 일리아드에서 상세히 묘사됩니다. 그리스 연합군은 트로이 왕국과 10년에 걸친 전쟁을 벌였으며 전쟁의 마지막에는 유명한 트로이 목마 계략으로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트로이 전쟁은 단순히 군사적 충돌을 넘어 고대 그리스인의 집단 정체성과 영웅주의를 반영하는 문화적 사건으로 간주됩니다. 또한 이 전쟁은 서양 문학과 예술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으며 이후 수많은 작품에서 영감을 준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고대 전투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이 전투들은 단순한 전쟁을 넘어 인류의 역사를 바꾸는 순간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